다행한 불행, 김설, 책과이음. 빈약한 답을 얻기 위해 쓴 시간이 터무니없이 길다. 짧은 만족, 티끌 같은 뭔가를 얻으려고 큰 대가를 치를 수 있다고 스스로 협박했다. 무언가를 멀리하는 사람일수록 마음 깊은 곳에는 그것에 대한 욕망이 끓고 있다. 사랑이 지겹다거나 믿지 않는다고 했지만 누구보다 사랑을 믿고 싶었을지도 모른다. 그렇게 말해야 과거로 돌아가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믿는 것이다. 니체가 결혼할 때 자신에게 꼭 해야 할 질문을 알려줬다. 이 사람과 늙어서까지 대화를 잘 나눌 수 있을까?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것이 그의 장점이자 단점이라는 걸 알게 됐다. 하루도 빠짐없이 인사불성이 되는 그를 보며 삶에는 애초에 바닥 같은 건 없었던 게 아닐까 생각했다. 바닥이라 생각한 순간 또다시 바닥으로 떨어져 버리는 게 내 인생 같았다. 어쨌든 나는 인생을 지나치게 복잡하게 만드는 사람이었다. 내가 만들었지만 원하지 않는 좌표 위에 서 있는 나를 누구보다 혐오했다. 지금보다 덜 고갈되려면 그 사람과 살고자 하는 나만의 의미를 찾아야 했다. 내 주변에는 인생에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기도하는 순수한 사람들이 많다. 그들은 내 불행의 일부만 듣고도 참고 살아야 할 이유를 찾아주느라 분주했다. 남편, 홧김에 술 마시는 사람은 홀짝대지 않아. 정신없이 들이붓다 보면 자신에게 정나미가 떨어져. 갈 때까지 가보자는 마음이 돼. 술이 주는 편안함이 있어. 불만과 불안을 알코올과 함께 날려버리지. 절망의 연속인 삶에 대한 패배감. 술은 진통제야. 고생한 내게 주는 선물이자 위로야. 술은 내 안의 모든 모서리를 둥글게 만들어줘. 하늘을 둥둥 떠다니는 기분이 들어. 나. 필름 끊기고 시체처럼 누워서도 즐거워 보이는 남편. 매일 술이 널 삼키는 걸 봤어. 술 마시는 너는 엄청 힘이 센 괴물이야. 사람들이 너와 술 마시지 않는 이유를 정말 모르니? 언제든 끊을 수 있다는 착각이 계속 술을 마시게 해. 답답한 마음에 남편 입장이 되어 생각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줄 이유가 없었다. 내가 선택했으니 뒷감당도 하겠다고 결심했다. 기대하지 않아 화낼 마음도 안 생겼다. 관대함의 본질은 냉정함이었다. 앞으로 행복이 오든 불행이 오든 받아들이겠다는 마음이 생겼다.
나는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강인함은 없어도 주어진 삶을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사람이었다. 불행해지면 안 된다는 이상한 신념이 사라지니 적극적으로 살 수 있었다. 여전히 겁쟁이지만 때로 겁을 상실하는 나. 허술하지만 한 구석에 도끼를 품은 나. 일을 시작할 때는 두려웠지만 끝나고 나니 두려움이 사라졌고 그 자리에 오기 같은 게 차올랐다. 오기는 억눌리고 약한 나를 지키는 최소한의 몸짓 같은 거였다. 내 생에 생기는 도끼와 고독이었다. 나에겐 가만히 지켜보기에 불편한 불쌍함과 가까이 하기에 두려운 억셈이 있었나 보다. 옳고 그름에 집착했고 좋아하는 사람들의 말에 일희일비했었다. 내게는 인생을 흔들 만큼 엄청난 일이 남에게는 별것 아닌 일일 수 있다. 다른 이의 말과 평가에 흔들리지 말자. 삶을 가꾸는 데 마음과 시간을 썼다.